초특가 선인장 가습기 탁상용 선풍기. 이 가습기 정말 대박이에요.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고 초음파 분무로 공기 중 음이온을 발생시켜 주변을 맑고 상쾌하게 만들어줘요. 무엇보다도 투명한 선인장 디자인이 너무 귀엽죠? 사무실이나 침실, 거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사이즈라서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컬러 램프가 있어서 분위기도 한층 up. 가습기로 쓰기에도 좋고 디퓨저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이거 사면 후회 안 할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워지는 날씨에 딱 맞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바로 bladeless 선풍기 미니 데스크탑 에어컨이에요. 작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. 흔들리는 헤드로 시원한 바람을 고르게 쏟아내요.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, 소비 전력은 오 와트로 에너지 효율적이에요. 타이밍 기능은 없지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키완 브랜드에서 출시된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시원한 바람을 즐기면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이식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야외나 집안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든 휴대하기 편하고 강력한 바람을 쏘아줘서 무더운 여름도 시원하게 이겨낼 수 있어요. 칠천이백 밀리암페어의 큰 배터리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충전도 빠르게 돼요. 또한 안정적인 배치를 위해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팬 헤드가 백팔십 도 회전되어서 원하는 각도로 바람을 쏘아줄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한 기능들이 가득한 이 선풍기, 여름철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.